오늘은 학부모 상담이 있는 날이라서 평소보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일찍 출근을 했고 이번 주부터 쭉 상담 전화를 돌릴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 사촌 동생 시험 대비 날이라서 그 자료도 미리 뽑아놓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상담을 위한 네 가지 꿀팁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저 그 문자로 연락드렸던, 아, 학원에서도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지금 예비고 애들은 중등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고등학생 애들 주는 것처럼 양을 주면 처음에 너무 버거워할 것 같아서 지금은 한 그 사이 저- 중간 정도의 숙제 양으로 주고 있거든요. 저희도 애들 네, 시켜보면서 좀 힘들어하면 조금 덜어주고 더 가능할 것 같은 애들은 더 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응?
<laughs> 맛있어.
응. 나 살쪘어.
살쪘어?
어, 저희가 외워서 테스트 보기도 하는데 다음 시간에 오면 또 조금 까먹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럼 다시 한번 테스트 보고 이렇게 하고는 있거든요.
숙제 다 해왔어? 야, 신동현, 그러고 보니까 자동적으로 숙제도 안 했겠네?
귀여워.
준서가 숙제 다 안 풀었지, 너? 어, 너 일기 할래?
어, 뜨거워. 오늘도 다섯 시부터 상담이 있어서 이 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고등수학 할 때 뭐 힘들다거나 그런 얘기를 한 적 있을까요? 지금은 집에서 숙제하는데 시간 어느 정도 걸릴까요? 아, 아, 게임을 많이 하는. <laughs> 네. 콧물 나. 끝났다. 몇 년 전에 처음 전화 상담했을 때 몇 년 전이지? 삼 년 전인가? 그때도 갑작스럽게 전화를 하게 됐는데 진짜 달달 떨면서 했거든요. 그때는 목소리가 막 떨려가지고. 아, 그래도 꾸준히 하니까 늘긴 느네요. 어제 상담했던 것들을 일지를 정리를 해두려고요. 또 해놔야지. 나중에 해야지 하면 또 새로운 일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미리 해놔야 됩니다. 지금은 올해 수능 이십이 번 문제 풀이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셔서 이걸 찍을 거예요. 이번 주에도 설명회가 하나 있는데 그때 영상을 보여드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문제 푼 거 토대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이십이 번 문제 풀이를 해볼 건데 에프엑스는 식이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 일 번 식은. 그럼 여기 밑에다 적어볼게. 자, 일 번인 경우에 말하는 경우에 해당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일 번 경우는 아니구나. 그럼 이거 지울게요. 이걸 생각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였을 거야. 그래서 요 풀이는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안녕. 오늘은 완전 하얗게 입고 나갈 거예요. 이것까지 해주니까 진짜 오늘 컨셉은 좀 뽀얀 느낌? 오늘도 출근하자마자 상담 있고요. 상담하고 또 마지막 시험 대비가 있어서 그 시험 대비까지 잘 마무리하고 올게요. 안녕. 첫 붕어빵. 시험 대비 끝난 거. 아무도 안 타면 찍으려 했는데 <laughs> 못 찍었어.
음. 실패.
<laughs> 바나나 잎 추출물. 이거는 루테인. 루테인을 하나 먹어보겠어. 지금 마침 딱 피곤해. 운동하고 와서 비타민 먹거든, 요즘에. 아침 먹고 운동하고 와가지고 점심 전에 살짝 출출할 때 비타민 먹어야 되는 거, 영양제랑 뭐 유산균, 저 뭐야, 콜라겐 이런 거 다 때려 넣는단 말이야. 그럼 배 조금 부르다. <laughs> 물도 많이 먹고 이러니까. 아, 너무 힘들다. 몸에 힘이 없다. 오늘 생각해보니까 일하는 동안 물 한 모금도 못 마셨어.
음.
진짜 쉴 새 없이 질문받고 쉴 새 없이 말하고 채점하고. 잘 봐야 될 텐데. 우리 집 트리. 저희는 나무 트리 아니고 조명 트리?
아이고. 시험 대비가 끝나고 딱 하루 휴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쉬는 날인데 뭐 할까 하다가 바빠서 못 뜯었던 택배들을 먼저 쫙 뜯어보려고요. 짠! 이게 두꺼운 밴드라서 허리를 되게 잘 잡아주고 쪼글쪼글해지는 밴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좋았고 두툼하고 안에 살짝 기모가 들어가 있어요. 따뜻하고 편한 바지예요. 제가 작년에 샀던 링서울의 베이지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를 정말 잘 입고 있어요. 속바지도 내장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화이트 컬러의 뽀송뽀송한 이런 느낌의 가디건을 골라봤어요. 이렇게 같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이거는 허리선까지 떨어지는 크롭한 기장감이라 여기저기 뭐 바지에도 치마에도 매치하기 좋을 것 같고, 이 머플러도 붙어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떤 날은 해주고 또 어떤 날은 빼주고 하면서 다양한 느낌으로 즐길 수 있는 옷이에요. 되게 영롱한 느낌의 단추라서 이런 디테일까지도 신경 쓴 옷이라는 거. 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얇은데 따뜻한 옷 있잖아요. 딱 그럴 것 같은 느낌이에요. 기장감이며 품이며 딱 완전 스탠다드한 핏이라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만한 옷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고 완전 오버핏의 셔츠입니다. 남자친구랑 커플로 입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사이즈를 M으로 했나? 그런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오버핏 셔츠다 보니까 지금 엄청 커요. 남자친구한테도 좀 클 것 같은데? 좀 연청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 파스텔보다는 청의 느낌이 조금 더 묻어나는 셔츠입니다. 보통 이런 것도 소매 부분에만 이렇게 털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손을 넣어보니까 이 팔 안쪽까지도 그냥 다 털로 덮여 있어요. 얘도 하이넥이 가능한 옷이라서 여기 단추가 있거든요. 여기에다 끼워서 이렇게 넥을 올려 입어도 되는 옷입니다. 르베인 폴라티 입어줬고 링서울 스커트 입고 링서울 벨트랑 가디건까지 이렇게 입어줬고요. 그리고 오늘 뭔가 느낌 내고 싶어서 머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하나로 묶은 다음에 그걸 두 개로 나눠서 따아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혼자 놀러 가보겠습니다. 아직 뭐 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스토리에다가 혼자 놀 때 뭐 하는지 좀 물어봤거든요. 일단 가장 많은 건 카페 가기가 제일 많고 클라이밍도 추천 있고 혼자 영화 보기, 그다음에 밥 먹고 또 카페 가서 디저트 이런 거. 그다음 친구가 침대랑 핸드폰만 있다면 하루 뚝딱 지나간다 그러고 양모 벨트, 어, 전시회 아니면 베이킹 이런 것들을 추천받았습니다. 아마도 저는 가장 추천이 많았던 카페에 갈 것 같고요. 어, 또 고민 중인 거는 엄마가 곧 퇴근 시간이라서 엄마랑 밥을 먹을까 또 고민이에요. 오랜만에 쉬려니까 뭐하고 쉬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계속 일할 거리밖에 생각이 안 나고 그래서 오늘은 좀 여유 있게 보내고자 쉬는 날을 가져보겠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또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는 거야.
이건 처음 먹어봐. 새우 필라프. 눈 온다. 우와. 대박 대박. 문이 안 열려요. 우와.
오늘 눈이 와서 새벽에 기온이 뚝 떨어진 거예요. 내일은 최고 온도가 영하 육 도일 정도로 진짜 춥다고 하더라고요.
긁었어?
응, 앞에 조금 긁어냈어. 배고파. 이거 누구 노래야? 핑클?
이게 에스이에스잖아.
아, 바다 목소리구나.
어.
헐, 짱 예쁘게 꾸며놨어요. 또 바뀌었어. 너무 예쁘다. 기분이 좋아졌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너무 예쁘다. <laughs> 이야, 여기 점점 유명해지고 있어. 아, 그래? 알겠어. 예쁘다.
응. 어디다 놓지?
치워줘? 내려, 먼저. 우와, 완전. 오늘 무슨 날인가 봐.
산타산은 화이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거구나.